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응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음, 바울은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배에 탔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태운, 태운 배가 큰 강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매우 강한 바람 때문에 배의 방향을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배가 바다에 떠, 떠다니는 대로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안전하게 배를 몰아보려고 모든 시도를 했지만 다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짐도 버리고 배의 장비마저 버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며칠째 해와 별을 보지 못했습니다. 폭풍은 여전히 강하게 몰아쳤습니다. 이제 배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 있다는 희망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모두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바울을 도와주셨을까요? 바울은 어떻게 행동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잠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죽음을 기다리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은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아마 먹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은 내 말을 듣고 출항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이런 재난을 겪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운을 내십시오. 배만 잃을, 거, 잃을 것이고 우리는 한 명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배의 지도자들의 욕심과 잘못된 판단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는 사실을 먼저 밝힙니다. 하지만 희망의 소식을 말하고 있죠. 아무도 죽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근거로 이렇게 확신에 차서 말했을까요? 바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이죠. 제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난밤에 나의 주님이시요 내가 섬기는 분이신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바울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을 보면 반드시 어떤 섬에 도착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표류한 지 십사 일째 되었을 때 아드리아 바다에 떠밀려 다니다가 마침내 육지 가까이에 이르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닻을 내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때 선원들이 배를 버리고 달아나려고 합니다. 바다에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배 안에 있는 작은 배를 풀어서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눈치채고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작은 배를 풀어 내리라는, 내, 내리는 것을 막으라고 했습니다. 작은 배의 밧줄을 잘라서 바다에 버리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말대로 백부장과 군인들은 그대로 행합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단 한 사람도 다치지 않을 것이니 음식을 먹기를 권했습니다. 바울이 먼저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용기를 내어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음식을 배부르게 먹고 남은 것은 바다에 버렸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에 날이 밝아오고 어디인지 모르지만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배를 섬에 정박하려고 닻을 내렸습니다. 배도 많이 망가졌습니다. 이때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갈까봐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백부장은 어, 바울을 구하려고 군인들을 막았습니다.
이어서 죄수들에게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은 먼저 뛰어내려서 땅으로 올라가라고 명령했습니다. 나머지 배에 탄 사람들은 부서진 배 조각을 타고 땅으로 올라갑니다. 바울의 말처럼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조되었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배 안에 있었던 어떤 사람보다 담대하고 평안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바울을 도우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받아 누렸습니다. 배를 지휘하는 백부장부터 모든 사람이 죄수 바울의 의견을 듣고 그의 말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함과 용기를 잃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담대함과 용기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전파됩니다. 그리고 그들도 힘을 얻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믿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좋은 환경에 있든 그렇지 않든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을 기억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환상 중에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마다 또한 교회에서 목사님을 통해 설교를 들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절망 속에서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시며 믿음으로 살아갈 용기를 주시는 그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절망스러운 상황들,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 힘과 위로를 얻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확신을 얻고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믿음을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가시, 가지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힘내시기 바랍니다.